안녕하세요. 나해리입니다. 예, 지난 한 달 동안도 잘 지내셨어요? 어, 가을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바깥에 단풍도 아름답고 공기도 어, 굉장히 쾌청하고 미세먼지도 없고 이러니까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데 우리 병원은 참 좋은 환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달에 중간관리자 워크샵 했을 때 어, 저는 정말 즐거웠거든요. 코로나로 인해서 원내 행사가 많이 축소가 되고 거의 없어지고 야외 행사는 몇 년 만에 가진 대규모 야외 행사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장소에서 또 좋은 일을 하고 또 우리가 이제 쓰레기 줍기 한강 시민 봉사도 좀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봉사도 하고 그리고 또 좋은 장소에서 좋은 음악 듣고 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직원분들하고 공유해서 물론 중간관리자 이상의 분들만 공유를 했지만 공유를 해서 정말 기뻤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런 행사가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제가 이제 송년회도 이런 행사를 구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올해에는 대관을 못한 관계로 좀 아쉽지만 간단하게 이제 축소된 온라인 행사를 할 예정이고요. 내년에는 꼭 미리미리 준비해서 좋은 장소에서 모두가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난주에 이제 팀가이스 원내에 축구팀이 있어요. 원내 축구팀이 있는데 팀가이스가 성남, 어, 성남시 의사회장배 보건의료인 축구대회 어, 참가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랑 저도 같이 갔었는데 뭐 응원면에 있어서는 단연 저희가 우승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치어리더 분들도 계시고 또 그리고 또 굉장히 이제 준수한 외모의 아이돌 같은 또 훌륭한 선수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저희는 이제 외부의 용병들이 아니고 자체 내부의 팀으로 내부, 어, 내부인으로 구성된 그런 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타깝게 어, 우승을 하진 못했지만 어, 전력을 그렇게 연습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력을 확인했고 다음에는 반드시 우승에 거의 도전할 수 있는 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것도 역시 저한테는 뜻깊고 아주 행복한 행사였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수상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어, 최준길 선생님, 또 상처간호팀, 어, 그리고 또 황바다 선생님, 친절사원 이렇게 해서 수상을 하셨는데 이분들 한 분 한 분 당연히 그러실 만한, 수상을 하실 만한 분들이 소통도 잘하시고 또 친절하신 분들이 상을 수상하게 되셔서 되게 기뻤고요. 그리고 저는 어, 원내에서 굉장히 많이 빨리빨리 여러 가지 일들이 진행되면서 거기에 우리 직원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거에 대해서 특히 감사드려요. 그리고 상처간호팀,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병상 확보 또 격리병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처간호팀의 공간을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별로 조금 지하 공간으로 이전하게 돼서 너무 죄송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었는데 아주 빨리 협, 협조를 해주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고 또 상처간호팀 외에도 많은 부서들이 서로 양보하고 병원을 위해서 희생하시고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다. 그래서 한 분 한 분의 동참이 좀 더 나은 보바스를 만들 수 있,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코로나 예방접종에, 예방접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요즘 제일 이제 문제 그 감염의 소스가 될 가능성이 있는 계층이 십팔 세 미만의 이제 청소년 아동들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접종률이 굉장히 낮고, 그러니까 이제 오미크론에 감염된 걸로 면역력을 획득했대요. 그러나 이렇게 어떤 것에 백신에 의한 것이 아니고 감염에 의해서 획득된 면역은 고, 어, 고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면역력이 있을지 몰라도 다른 바이러스가 오면은 면역력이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어, 백신을 통해서만 다른 바이러스들에 대해서는 예방이 가능할 것이거든요. 근데 향후에 오는 바이러스는 오미크론이 아니고 다른 변종의 바이러스가 또 올 예정이고, 또 그거의, 어, 독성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려져 있어서 환자들한테는, 특히 고령 환자들한테는 치명적인 바이러스, 아니면 고령이 아니어도 이 감염된 사람들은 굉장히 증상이 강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아동이 있는 가정에서는 더 그렇고, 또 우리 직원들도 지금 사 차까지 백신을 하고도 사 차 이후에도 빠르면 삼 개월, 늦으면 육 개월 이내에 재백신 접종을 해야, 어, 면역력을 획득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지금까지의 바이러스와는 또 다른 새로운 바이러스에 대한 저희가 면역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스스로를 위해서, 아니면 저희가 돌보고 있는 환자들을 위해서, 어, 저로, 저를 비롯해서 모든 전 직원들이 어, 코로나 백신, 재백신, 이제 굉장히 백신에 대한 피로도도 있기는 하시겠지만, 어, 재접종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연말연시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십이월 달에도 갖가지 이제 크고 작은 모임들도 있으실 텐데, 그래도 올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행복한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